어, 그렇다. 에이, 카메라 끈다고 또 저 그려버렸네. 아, 카메라 끈다고 했더니 끝나버렸네. 에이, 카메라 켠다고. 에이, 쭈레 이 새끼. 보내줄게, 보내줄게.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 가. 가, 가. 가, 가. 상당한 대형지입니다. 수심도 급심을 이루는 계곡지고요. 원래 기존에 있던 저수지에 뚝을 더 높게 쌓아서 대형지로 만든 것입니다. 지금 최근에 가물어서 수위가 내려가고 나서 좀 고기가 마리수로 나온다고 그래서 붕어가 출제를 했는데, 일단 초저녁에 잉어 새끼 한 마리 나왔고요. 일단 좀 더 있으면은 붕어가 나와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아, 이십 몇 년 만에 왔는데 여기도 전원주택이 많이 생겼네. 캠핑장도 생기고 둘레길 공사도 하고 있고, 잉어 한 마리를 낚았으니까 이제 붕어가 나올 때가 됐는데. 아, 이야, 이번엔 붕어. 붕어. 오, 이번엔 붕어다. 그렇지, 이번엔 붕어다. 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아. 이야, 역시 베스트 붕어라서 체고가 멋지네요. 아, 아, 체고가 멋집니다. 야, 여름에 그렇게 더위에 지쳐서 손맛을 못 보던 게 오늘 드디어 체고가 역시 턱걸이 될라나 보자. 아, 딱 턱걸이 아니, 삼십 점 오, 삼십 점 오, 아, 삼십 점 오 턱걸이. 이야, 멋지네요, 최고. 일단 살망에 담가놨다가 담가놓고 내일 아침에 보내줘야 되겠습니다. 이야, 아, 어제 열 시에 저녁 열 시쯤에 한 마리 하고 턱걸이, 아휴, 크게 입질이 없어서 한숨 자고 일났습니다. 이제 아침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피곤하다. 어휴 피곤해. 옥수수가 그대로네. 그대로 그대로. 왔다. 아, 부르길이네. 에이, 뭔가 가자 가자 가자.
왜 안 나오나 했더만 아침이 되니까 불씨 나오네. 불씨, 불씨. 그래도 예전에 이십 몇 년 전에 비하면은 불길 성화가 그렇게 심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모르지. 아, 수심이 깊으니까 숨이 에이, 수심이 안 나오네. 아이, 여덟 시 되겠네. 수심이 깊어서 그런지 싹 들어올리더만 바로 끌고 들어가 버려요. 정후 여덟 시 보면 여덟 시. 아침에 되니까 여덟 시도 한 마리 나와주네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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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근데 이 녀석이, 아, 잉어가 나오네. 에, 잉어는 무조건 가져가 버리네. 아, 이거 한, 한 사십오, 오십 되겠네. 아, 손맛은 좋습니다. 수심이 깊으니까. 아, 가자. 바로 가라, 바로 가라. 에, 잉어 밭입니다. 잉어 밭. 잉어도 크지도 않고 한 사, 오십. 아유, 그만하래 그냥. 아, 귀찮다. 지금 아침 열 시가 다 됐거든요. 아유, 아침에 뭐 붕어 여덟 척 한 마리, 그리고 잉어, 잉어 한 사, 오십 되는 것들 한 네다섯 마리 했는데, 아우, 해가 떠오르고 붕어 입질을 기대했는데, 아, 여덟 시 한 마리 나온 이후로는 잉어가 너무 서지네요. 아, 갈갱이 새끼들. 더 이상 낚시를 진행한다는 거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낚시, 아우, 채비를 다 잉어들이 감아먹어서 채비 푼다고 시간만 다 허비한 것 같습니다. 날도 덥고 또 오늘 야간 출근해야 되고 하니까 서둘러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전주에는 붕어가 마리수로 나온다던데, 아유, 역시 낚시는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좀 아쉽지만 베스트에서 뭐 턱걸이급 월척 한수 손맛을 본 것으로 만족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덥다. 이야, 붕어다, 붕어. 붕어다, 붕어다, 붕어다. 붕어다, 붕어다. 이야, 최고네, 최고. 이야, 엄청 다리. 아, 이 철수 중에 뻘쭉 한 마리 더 나오네요. 아, 아침에 철수 중에 턱걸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꽉 차네요. 최고가 좋으니까. 와, 와, 최고, 최고. 최고는 진짜 허리급, 허리급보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제 가야 되겠습니다. 가라. 아이고, 나도 이제 갈 자리로 갈란다. 아이고, 고맙다. 잘 타라. 아이.